최근 삼 개월 평균 매출은 사천칠백만 원입니다. 사천칠백만 원. 식재료비가 천육백구십이만 원. 이 매장은 골목시장 상권에 있어서 월세가 평수 대비 좀 저렴한 편입니다. 월세, 사 대 보험료까지 전부 포함해서 인건비는 총 천십삼만 원이 신비 삼만 원 나갔고요. 수도 광열비 백삼십삼만 원, 칠십오만 원, 백사만 원 나갔습니다. 일만 원 나갔고 오십만 원 나갔습니다. 어, 여기 매장이 직원들 복지를 되게 잘해주는 것 같네요. 사십팔만 원 나왔, 사십이만 원 나왔고요. 배달 대행료까지 포함된 금액인데 이백칠십사만 원 나왔습니다. 배달 수수료가 정말 많이 나가죠. 이십삼만 원, 본사 로열티 일 퍼센트 나갔습니다. 마지막으로 예수금이 있습니다. 세금 예수금이 이백삼십오만 원, 퇴직금이랑 감가상각비 오십만 원을 수금으로 빼둡니다. 이렇게 되면은 순이익이 팔백십만 원 나왔습니다. 매출 대비 비율은 십칠 점 이 퍼센트 나왔네요. 월 매출 사천칠백만 원을 기록한 프랜차이즈 식당의 한 달 순이익은 약 팔백십만 원이 나왔습니다. 이건 사장님 월급 포함한 순이익이고요. 사장님은 일주일에 사 일 풀타임 근무했습니다. 보통 이십 평 이상 매장이면 최소한 월세가 이백만 원 정도 할 테니 순이익은 칠백만 원 정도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.